G 6번에 3?
네.
X는 3번 봅시다. 자, 어떤 양수, x가 어떤 양수, 그 다음에 x보다 작은 자연수 중 소수의 개수를 fx라고 하고, 함수 gx라는 것은 뭐 저렇게 정해진대요. 예를 들어 f의 이 녀석은 이거고 이렇게 한 개 나와 있다, 그죠? 그럼 결국은 시킨 대로 하면 되는데 x가 8보다 조금 클 때의 상황을 생각해라 라는 뜻이고, 얘는 x가 8보다 조금은 작을 때의 상황을 생각을 해주자 이런 뜻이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g에다가 8보다 조금 큰 걸 넣겠대. 그러면 g에다가 8 플러스 0. 얼마를 집어넣었다라고 하자. 그러면 f에다가 8 플러스 0. 얼마를 집어넣겠다. 그 다음에 x랑 2fx를 비교를 했을 때 x가 더 크다면 이런 형태로 쫓아갈 거다 이런 뜻인 거고, 그 다음에 fx 여기도 8 플러스 0. 얼마 분의 1 x보다는 2fx, 자, 이렇게 될 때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f의 8점 얼마가 뭐죠? 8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라 그랬잖아, 문제에서. 몇 개? 4개밖에 없잖아. 이 4다 이 말이야. 근데 x는 8점 얼마예요? 그러면 x라는 것은 8점 얼마? 2fx는 그냥 8이다 이 말이니까 위에 걸 따라가겠다 이런 뜻이겠네. 이해돼요? 그러면 g라는 것은 위에 거 그냥 따라가면 되니까 그냥 4라는 뜻이 되겠지. 엄마 4다 이 말인 거야. 근데 이제 요거는 8보다 좀 작잖아? 그리고 <clears throat> 요 빼기를 적용하자 이 말인 거잖아요. 그러면 f에 7점 얼마를 적용한다면은 어쨌든 4입니다, 이것도. 근데 그 7점 얼마라고 하는 것은 이게 4니까 8보다는 작거나 같은 상태가 완성이 된 거지. 밑에 걸 따라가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됐나? 그러면 베타는 역수 쳐라 이 말이니까 4분의 1이다 이 말인 거야. 따라서 4분의 1분의 4가 됐기 때문에 16 해주면 되겠죠. 다음.
4, 7,
4?
네, 네,
진심? 진짜?
네.
진짜. 어휴, 지현아. 자, 연속과 연속이라는 것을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기 할 때만큼은 임마가 0이 아닐 때 무조건 뭐더라? 연속이다 그랬죠. 그 다음 연속과 불연속을 생각을 해볼 때 더하거나 뺀 거는 항상 불연속이다 그랬고요. 연속 곱하기 불연속을 했을 때는 어떻다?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라 그랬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연속이라는 것이 0에 가까워질 때와 연속이라는 것이 0이 아닐 때로 구분을 해서 0이 된다면은 얘가 연속이 될 것이고 0이 안 된다면 연속이 안 된다는 거잖아. 그렇죠? 이 내용을 가지고 생각해라 이 말인 거고, 그 다음에 불연속과 불연속을 장난치는 것은 항상 조사를 해야 됩니다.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많이 나오더라. 그래서 x는 a라는 거에서 fx라고 하는 것은 연속, gx라고 하는 것이 불연속이 된다. 그때 fx 곱하기 gx라고 하는 것은 x는 a에서 연속이래. 연속과 불연속을 곱했는데 연속이 된대. 그 말은 뭐라고? 연속이라는 녀석이 0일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럼 연속이라는 녀석은 A 근처에서 KKK로 다 똑같은데 좌우 함수값이 불연속이니까 뭔가는 다르다 이 말이야. 근데 곱하기 했을 때 이 결과들이 다 같아야 되기 때문에 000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뜻이 된 거죠. 칠판 보자. 학생아. 네, 집중을 하세요. 따라서 지금 이 상황은 G라고 하는 녀석이 불연속이고 F는 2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연속함수란 말이야. 연속과 불연속을 곱했을 때 전체적으로 연속이 된대. 연속적인 부분, 연속인 부분, 연속인 부분은 신경 안 써도 된다 이 말인 거고, 결국은 0과 2에서 불연속이니까 이 연속이라고 하는 F가 0에서 0이고 2에서 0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F에 0 넣었을 때 0이 나와야 되고 F에 2를 넣었을 때 0이면서 2차항의 계수는 또 1이라 줬기 때문에 fx라고 하는 것은 x의 x 빼기 2라는 형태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따라서 5를 넣어서 처리. 됐지요? 다음.
8번의 기역 다 디귿.
자, 여기서 기역 같은 경우에는 극한값 존재한다. 그냥 좌우 함수값 비교 분석. 맞냐? 아, 좌우만 분석. 극한값이라서 좌우만 생각하시면 돼요. 연속이니까 0의 좌우 함수값 3개를 다 비교해야 된다는 뜻이고, 이 녀석은 여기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의 존재 유무. 가진다, 안 가진다. 뭘 생각해야 돼? 실근의 존재 유무. 둘 중에 한 개입니다. 평균값 정리 아니면 사이값 정리. 적어도 하나의 머시기가 존재한다 하는 거는 평균값 정리 아니면 사이값 정리. 자, 1에서부터 2까지 연속이 될 수 있어 없어? F는 1부터 2까지 닫힌 구간에서 연속, G도 1부터 2까지 닫힌 구간에서 연속입니다. 그거를 곱한 것은 마이너스 1이다. 곱한 것은 마이너스 1이다. 열린 구간에서 저렇게 되겠냐. 그럼 닫힌 구간 1부터 2까지에 대해서 F라는 것과 G라는 것이 전부 다 연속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fx 곱하기 gx라는 것도 당연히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제
아니, 통학하고,
오케이, 오케이, 인정. 시험 기간이라 오케이, 인정해 주겠습니다.
아, 시험 끝났는데.
아무튼 시험 기간이라서 이제 샀다는 걸 인정해 주겠다.
아. <laughs>
자, 이렇게 됐고요. 그럼 연속 1에 그러면 요 구간에서 해가 있니 없니를 보자. F에 1 넣어보자 이 말이야. 둘 다 1을 한번 넣어보자. 1 넣으면 얼마죠? 마이너스 2가 되더라. 2를 넣으면 얼마죠? 0이 되더라. 그럼 마이너스 2에서 0으로 갈 건데 마이너스 2 되는 거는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이게 이제 사이값 정리로 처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네? 선생님, 진짜 너무하잖아요.
뭐야 또.
새 책인데 완전 너덜너덜해요.
하필이면 제일 위에 있는 거 제일 밑에 있는 거 걸린 것이.
14.
다음.
9번.
이건 다 해야 되나?
지금 나왔는데. 벌써 여기까지 나왔어요?
네.
완전 많이 했네.
<clears throat> 얼마 했다.
그냥 HX 그래프 그려주시면 돼요.
아, 예. 자, 일단 GX는 어떻게 해석을 할까?
지금 f의 절대값 씌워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f가 양수일 때와 f가 음수일 때를 구분만 하면 된다 이 말이겠지. 그러면 이 녀석은 fx라고 하는 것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fx라고 하는 것이 0보다 작을 때로 구분만 하면 된다는 뜻이고, 그때의 gx를 한번 적어본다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x 값을 그냥 두 배 해라 이 말인 거고, 0보다 작을 때는 그냥 0이 된다 이 말이겠지. 맞나요? 그럼 gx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먹었어? 0보다 작거나 같은 이 등호는 아무 때나 넣어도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넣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0보다 작거나 같은 마이너스 1부터 0은 제외하고 여기까지 무조건 0밖에 안 된다는 뜻이고, 그 다음 양수 쪽은 두 배만 하면 되니까 2분의 1이 아니라 1이다 라고 찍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2분의 1x잖아요. 그럼 두 배가 될 거니까 y는 x, 여기를 채워주면 되겠네. 자, 이게 바로 gx 그래프입니다.
네.
됐지요? 그 다음 hx는 뭐라고 봐야 돼, 이걸? 이것만 y축의 대칭인 그래프다. y축 대칭 그래프를 그려봐요. 이렇게 지우고 놔두고 이 녀석은 이렇게 됐지요? 그럼 흰색이랑 검은색이랑 더하래.
음,
더해요.
네.
직선 더하기 직선은 뭐가 되겠어?
직선.
직선이죠. 1차 더하기 1차니까 그냥 1차인 거예요. 그러면 시작점이 2분의 1에서 출발을 해서 도착점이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가면 되겠네.
음,
됐니? 그 다음 이 부분과 이 부분도 더할 건데 이거 좌우 대칭 형태로 그냥 그리면 끝나는 거고, 얘를 두 번 더할 거니까 1로 찍히겠지.
어,
맞나요? 0 더하기 0이다 이가. F0 더하기 F0이니까 1이 찍힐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hx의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그려? <clears throat> 마이너스 1, 2분의 1 점 찍어주시고 쭉 내려와서 마이너스 1까지. 그 다음에 대칭으로 쭉 올라가서 1, 2분의 1까지. 0 넣었을 때 함수값은 1이 될 것이다. 이게 hx 그래프가 될 거다.
음,
됐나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안 되면 식을 다 써. 이 식은 뭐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식은 마이너스 2분의 1 x. 이거 두 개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 빼기 1밖에 안 된다는 거야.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이다.
자, 그래서 0에서 연속이, 기역. <clears throat> G가 0으로 가면은 0으로 수렴하지요.
네.
그래서 0이다. 니은 절대값 친 거는 0에서 연속이다. 절대값 치면 뒤집혔잖아.
네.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뜻이겠지. 그럼 여기서 다 붙었죠.
네.
그래서 연속이다. 그 다음에 gx 곱하기 저거는 0에서 연속이다. H 0에서 연속이죠. 근데 얘는 0에서 연속이냐? 아니야. 얘는 g는 아니야. 그럼 함수값 따지면 1 곱하기 1이라서 1입니다. 근데 좌극한 따지면 0 곱하기 뒤집은 거 1이라서 0이고요. 우극한 0 곱하기 1이라서 1이 0이고요. 다르지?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이 말이 되겠지. 됐어요? 다 했나? 그러면 수투는 주말 빙의였고, G 끝내면 되겠네요.
아, 너무 많아요.
응?
왜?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수님은 크리스마스 뭐 어쩌라고?
Forever. 오.
집콕 아니야?
너무 많은데요.
아니에요.
야, 문자 못 봤어?
선생님.
집콕 해라고?
아, 집에 있어도 공부를 하는 건 좀 아니잖아요.
공부를 해. 너는 이제 고3 수험생이야. 수험생이라고.
선생님.
모르면 옆집에 똑똑거리고 니는 내려와.
아우, 진짜.
선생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